약간 근데 그런 거 있잖아. 그 이제 자식한테 서울대에 서연고 가야 된다고 막 공부시키고 너는 할 수 있다 막 그러는 사람들한테 이제 제3자들 이제 전문가들이 이야기하는 게, 그 어머니 왜 어머니 못한 거를 아들아 자식한테 하라고 하세요? 어머니가 가세요. 진짜 같네. <laughs> 가자.
아지르 다음 패치 때 거의 시체되던.
아지르 시체된다고? 아, 시체 돼야지. 밑에 메타 바뀌어야 될 거 아니야. 그 다음에 한번 top nerf 하면은 정글이 좀 살맛 날 듯. Top nerf 해야지. 지금 bottom nerf 됐고 정글 개 nerf 됐고 mid 조금 이제 손 좀 봐주면은 남은 건 top밖에 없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죽여! 한 대 더. 아! 됐어, 이제 CS 좀 먹자. 아! 씨! 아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! 타워 병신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<laughs>
병사들이여, 진격하라! 죽여라! 우리가 바로 역사의 주역.
어이구 무서워라.
힘을 따르지 않아도 결국 필요하게 될 것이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! 아! 묻힌 놈인가? 에? 어, 뭐야, 딜 뭐야? 와, 진짜 CS 챙기는 능력이 진짜 존나 좋은 능력이라니까. 이거 초비는 지금 CS가 160개인 거 아니야? 내가 지금 셀프로 놓친 게 40개가 넘는다는 거야 이거. 덤벼! 여기 와서 이거 마무리 해주면 좋을 것 같아. 내가 마무리 당하겠네. 좀만 빨리 와주지. <laughs> 하지만 그저 웃습니다 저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칼리 아칼리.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라이. 에라이 망했다. 아, 왜 이렇게 마음 먹은 대로 안 되지? 아, 나름 잘했어요. 그만 갈고 진짜 자꾸 채팅창 보게 되잖아. 아, 집중 좀 하게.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똥 싼 사람 조금 잘한 걸로 엄청 길게 말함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더블 킬. 적을
컷. 어땠어? 드리프트도 느낌 있지 않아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막아? 그럼 호떡? 아, 왜 불치밖에 없어. 어때, 괜찮았지? 밥지는 어땠어? 아?
소환사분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야, 솔직히 버러지 같은 그 솔랭 미드보단 내가 훨씬 잘했어. <laughs> 여기부터 먹고 갈까? 제발! 제발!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
제압.
뭐 아무튼 잘 됐다.
학생 중입니다.
아우!
제압되었습니다.
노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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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플.
더블 킬.
타미라야, 너는 왜 솔킬 당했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와, 씨, 이게 이렇게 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3이라 왜 이렇게 쉽게 죽어. 아,
학살 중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알리스타, 씨발. 아, 존나 웃기네. 아, 바로 먹고 정신 차려보니까 다 죽어있네. 아, 왜 나는 안 해줘? 아, 너무해.
이건.
넘어간다.
탑을 파괴했습니다.
레넥톤이 참지 못했구나. 한타하는 방법을 몰라, 쟤가.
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
와.
제압되어
응? 뭘 뭐지야, 이 새끼야.
제압되었습니다.
얘는 뭐지? 설계인가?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이런 설계를 하다니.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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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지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그래, 딜하고 갔다 그래, 다행이다. 아야, 킨드레드 궁에서 밀어주지. 어?
알리 형이라는 끝나고 남아라.
아, 이렇게 잡으려고? 오케이. <laughs>
파괴했습니다.
바로 양말 벗겨져가지고. <laughs> 아, 나 알리스타 존나 웃기네.